유니크 무기를 얻어보죠.
策がなり。
자, 이 세 개를 한꺼번에 해결을 하면 되는데, 일단 오 분 이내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적을 그냥 빨리 잡기만 하면 되고, 합체 신술로 삼백 채 이상 격파, 그냥 합체 신술 게이지가 모일 때마다 꼬박꼬박 떠주면 결국엔 다 되죠. 단지 귀찮을 뿐이지. 자, 참고로 여기 무장에서 이렇게 무기를 살펴봤을 때 저기 무기 이미지가 다 로딩이 끝나 있으면 게임 로딩이 끝난 거라서 바로 시작이 가능하죠.
襲われているというのはあのお二人ですよね。大変、すっかり囲まれてます。
一刻の猶予もならないな。急ぎダッキの手から救い出すぞ。
ほーら来た。出しゃばり勇者さんのお出ましよ。じゃあ紹介さん、よろしくね。
全員打ちのめせばいいのだろう。失敗しようがない。
救援とはありがたい。まさに地獄で仏ですよ。
待て、父上の邪魔はさせぬ。
こいつら強すぎ。
이 친구가 원작에서는 그 본인의 모든 공격에
さすがだな。お前の武勇、頼もしい限 りだ。
来い、鬼神 の娘が相手 になろう。
얼음 속성을 붙여주는 특수기를 가지고 있어서 특수기빨을 꽤 많이 봤던 친구였는데,
私だって軍人の娘、当たって砕けます。
네, 여기서는 그 특수기가 없어져서 좀 아쉽군요.
ここは引く。
그래도 사실 전국무쌍 사 편의 대부분 특수기는 별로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, 네, 이번에 이렇게 신기가 오히려 더 좋은 애들도 있는데, 하필 얘가 받은 신기는 또 구려.
無 事で何より。さあ、我 らと共に。まだ長政 様とお市様が戦っておられる。
어.
救いせねば。なんと、他にも襲われている者がいるのか。
닌텐도 디엘씨가 비싼 게 아니라 그냥 일본이라서 비싼 거겠죠. 원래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좀 더 싸게 들어옵니다. 혼돈 나오면 혼돈 중간중간에 해야지.
いいえ、うち は長政様の妻、共に戦います。
그거야 중간에 하면 되지 못할 건 없잖아요.
長政様、お市様。
자, 여기서 나가마사를 구할 때는 여기 지금 보이는 애들만 다 잡아주는 게 아니라 이게 애들을 다 잡은 다음에 그 뒤에 증원이 오는 애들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
感謝 します、高 虎。あなたこそ浅井家の宝です。
역시 빠르게 빠르게 활동을 해야겠죠.
無能な人間ほど安い餌に釣られるものだ。今だ、全軍で包囲せよ。
ようやく、ようやく我らの出番ですな。罠にかかった敵を揉んでくれましょうぞ。
あれ？もしかして囲まれちゃったみたい。
け、罠にはまるとは。力を合わせ突破するぞ。
見事だ。これからも頼みにさせてくれ。
いい筋肉をお持ちなんですね。ずっと見ていたいくらいです。
あなたの分、
자, 저기 보이는 저 증원돼서 오는 애들까지 다 잡아야지 구원이 완료되기 때문에 자, 빨리 한번 잡아볼까요? 그러면서도 합체 신술은 까먹지 말고.
厳しいと思ったことはない。私にはどうしても叶えたい願いがあったから、長い間苦痛を与えられ、仲間と力を奪われた。その辛さに比べれば。
ペルセウス殿。さすがなるご活躍。あなたと共に戦えることを誇りに思います。長政殿、あなたの武はまっすぐですね。
희소속은 혼돈 가셔야 됩니다.
勇ましく迷い がない。
노가다 방법이 따로 없어요.
我らが力を合わせればどんな敵でも貫けよう。
무조건 혼돈.
ほんに可愛らしいお人やわ。
네, 이번에 방송 특성상 저는 제우스로 제우스 유니크 무기를 먹으러 갈 겁니다.
寄るな、触るな。なんだ、嫌な記憶が蘇りそうだ。この感じは。
見事だ。これからも頼みにさせてくれ。
ち、無駄な抵抗。
아자이 나가마사를 제가 방송 안 할 때 한번 슬쩍 해봤는데 다른 거 노리지 말고
こんな形状の建物は見たことがない。どういう構造にな
그냥 삼 차지를 노리는 게 제일 낫겠더라고요.
タカトラ、今は戦の最中。
마치 옛날에 전국무쌍 이 편 시절처럼
よそ見をしてはなりませ ん。
お市様、
그냥 삼 차지가 제일 세.
より一層奮 戦し、お役に立ってみせま す。
어휴 깜짝이야. 언제 또 무쌍 쓰고 있었어. 진짜 이번 작품은 소리 소문 없이 저렇게 쓴다니까.
俺と遊んでくれんのかい？
그러니까 삼 차지 한번 찔러주고 그냥 도망다니고 이렇게 콩 콩 콩.
広大のお相手をしていただけますかね。
少女になりさらそ
伏兵が全部やられたか。くそ、どけどけ。
逃がすか。彼は私に任せてくれ。趙雲殿たちは呂布と脱気を頼む。
承知した。
ね。えー、やだやだ、信じられない。
근데 나가마사는 대체 왜 신기가 신발이야?
紹介さん逃げちゃうの？呂布さん、こうなったら思いっきり暴れちゃって。あの人たちみんなぺちゃんこにしていいわ。
내가 일본 역사를 그렇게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 친구가 일단 어쨌거나 그 오이치 오다 노부나가의 여동생과 결혼을 한 사람. 그리고 나중에 그 하여튼간에 의리 때문인지 뭐시기 때문인지 하여튼간에 어 노부나가 편이 아니라 뭐
さすがだな。お前の武勇、頼もしい限りだ。
ペルセウス 殿、一人で大丈夫かな。
옛날부터 관계가 있었던 그 아사쿠라 어쩌고 하는 애들 쪽에 붙어가지고 노부나가 뒤치기를 했던 사람.
어쨌거나 그래가지고 결국 나중에 노부나가한테 토벌은 당하는데 본인의 그 딸내미하고는 나중에 어떻게 잘 살아남아가지고 어느 권력자의 그 아내로 들어갔던가?
案ずるな、タカトラ。
그게 히데요시였던가?
懸命に戦えば元の世界に戻れる。以前もそうだ。いや、
그래서 신발하고 무슨 관계야? 어.
それがしの方こそ混 乱しているようだ。
<laughs> 네, 뭐 그냥 별 생각이 없었을 수도 있겠죠. 모든 것의 의미를 따지려고 하면 굉장히 피곤합니다.
どうも引っかかる。
가끔 진짜 아무 의미 없이 만들어진 것도 있을 수는 있거든, 정말로.
そう言われてみれば、合わせてなんだか皆さん 非力だ。
음? 항상 그 만드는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는데 그거를 하는 사람들이 정말 온갖 의미를 부여하는 경우가 많죠.
あんたに比べりゃ みん な非力でしょうが。
근데 그런 게 재밌거든 사실.
杞憂ならいいんですね。
うん、リリスよ。好きにやりそう。
그래도 코에이 정도면 디자인을 굉장히 그 성실하게 많이 해주는 편이죠. 캐릭터들 복장을 맨날 다 바꾸는데
응?
한두 명도 아니고 거의 대부분의 캐릭터를.
おっそ、りょうさんまで負けちゃったの？いや、もうダメかも。
ダッキー、お前を守る者はもういない。
자, 여기서 이제 달개를 잡으면 끝인데 여기서 진짜 그러니까 까먹고 지금 합체 신술 안 쓰면
追い詰めたぞ。観念してもらおう。
응? 뜬금없이 유니크 무기를 못 먹는 거지.
追 い詰め られたのはどちらだろう。
자, 그러니까 일단 뭐 합체 신술을 쓰기 위해서 여기서 저 게이지를 좀 모아놓, 모아놓고 가야겠죠.
真の三国無双です。
합체 신술을 잘 모으려면 저 히트수를 높게 유지를 하거나 저 히트수가 높은 상황에서 고유 신술, 차지 신술 이런 걸로 적을 잡으면 합체 신술 게이지가 잘 오릅니다. 네, 옛날에 그냥 뭐 이 편 시절에 왕원이 가지고 날로 먹을 때가 그립죠. 어, 가득 찼어요. 그렇다면 여기 들어가서 여기에 오십 명 정도는 있겠지.
ここまで来ちゃったの？ そんなに私と遊びたいなら。
원피스 해적 무쌍이면, 응, 원피스 해적 무쌍이면 그냥 여기서 그냥 그 합체 키즈나 어택 한번 날려주면 막 삼백 케이오씩 나올 텐데. 자, 여튼 그래 잡았고, 랭크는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네, 케이오 수 뭐 이런 건 볼 필요가 없습니다.
いい筋肉をお 持ちなんですね。ずっと見ていたいくらいです。
목표만 다 달성을 하면 돼요.
この私が負けるなんて、もう許して。なんて言うと思った？残念でした。私の本当の狙いは、ペルセウスさんよ。
すまぬが、おとなしくしてもらう。
はめられたか。
これもお役目。悪く思わないでくれよ。
紹介さん、名演技だったわよ。
자, 이렇게 해서 끝!
目的も果たしたことだし。はい、撤収。
ペルセウス殿。け、守れなかったか。
ペルセウスがだ。
戦果を
うまくい きま したか？
자, 이렇게 해서 유니크 무기를 얻었습니다. 네. 역시 이왕 작업을 할 거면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얻어주는 게 가장 편하겠죠. 뭐 삼성 무기하고 특별하게 그 다르게 생기지는 않았지만요.